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며칠 쉬고 난 뒤에 정상 근무를 하고 나니까 여기 두류공원 내에 있는 황토길에 도착해보니 7시 한 20분 넘었습니다. 지금은 해가 길어서인지 그 시간인데도 환하고 사람들이 참 많이 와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목이 안 풀려서 좀 쉰 목소리가 나지만 오늘 한번 담아봤습니다. 더워서 계속 아파트 길만 산책하다가 오늘은 퇴근길에 공원에 들려서 여러 사람과 어울려 맨발 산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두류공원에 나오면 음악도 공원에서 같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가끔 가다가 중간에 안내방송도 하고 이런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오니까 나이 드신 분이 좀 많으신 것 같습니다. 앞에 이 할아버지도 씩씩하게 걸어오시고 이 두 분 아주머니는 똑같이 모자를 쓰고 친구인가 봅니다. 그래도 같이 맨발 걷는 운동을 한다는 게 어딥니까? 그런데 여기 보면은 반대로 옆길에는 그냥 신발을 벗고 공원 한 바퀴를 도는 길이고, 제가 걷는 이 길은 황토길로 되어 있는 길인데 짧지만 조금 효과적이고 또 반복적으로 걸을 수 있습니다. 비가 와서 질척하던 길이 이제는 흙이 고슬고슬하게 변했습니다. 바로 옆에 이렇게 차를 두고 갈 수 있습니다. 이 할머니도 할머니 딴하는 좀 씩씩하게 걷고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이래 걸으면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의식을 하지 않고 걷기 때문에 다 걸음걸이도 참 다양합니다. 그리고 할머니들은 대부분 다리가 O자형으로 되어 있는 것이 참 안타까운 마음도 들고 그렇습니다. 겨우 걸으시는 것 같습니다. 저녁을 드시고 아마 나오셔서 걷는 것 같은데요. 저래라도 계속 걸으면 스스로 혼자서 생활하기 할 수 있기 때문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다 이래 걸을 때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이 옆에는 황토로 된 물도 있는 그 길인데 거기에는 흙장난 하듯이 가서 질척질척하게 걷는 데 있는데 거기 오늘 많은 분들이 거기 모여서 하고 있는데 음악도 막 틀어놓고 신나게 걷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좀 한 3, 40분 걸은 다음에 한번 오늘은 진흙길에 발을 담가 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걸어보면 다른 사람들의 걷는 모습도 보이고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부채를 들고 걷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어두운데도 마스크를 끝까지 하고 계시네요. 이 할머니는 여지없이 다리가 아프실 것 같습니다. 오늘 진짜 많은 사람들이 걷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인데 아마 낮에 너무 더워서 늦은 시간에 나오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은 아마 수다도 떨고 운동도 하고 오늘 마무리를 하러 나오신 것 같습니다. 나뭇잎들도 너무 더워서 힘이 좀 없게도 느껴지고요. 또 매미 소리가 굉장히 낮게 이렇게 들리는 거 보면 여름도 너무 깊어서 끝자락이 다 다가오지 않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매미가 낮게 소리가 세게 들리면 한 20일 안 돼서 여름이 끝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제까짓 것 더워봤자 앞으로 20일 정도 더우면 간간히 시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이라 생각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벤치가 있어도 지금 너무 더우니까 사람들이 앉아있지 않고 걷고 있습니다. 이 황토길은 오감을 만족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오늘 많은 분들이 전부 어른들인데도 진흙을 밟으면서 장난을 치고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른이나 아이나 끼리끼리 모이면 다 스스로 장난을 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진흙길로 내려가고 있다가 하늘 쳐다보니까 이렇게 아주 환합니다. 8시가 거의 다 돼가지 싶은데 이렇게 환하게 하늘에 구름을 자루를 쓸어 놓은 것 같습니다. 지금 요 길로 가면 진흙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물을 담가가 하고 있는데 저도 이렇게 진흙을 오늘은 밟아봅니다. 근데 약간 미끄럽기도 하고
걸어보세요.
좀 조심스럽습니다. 이 앞에 아이도 걷고 있습니다. 이 아저씨는 뭐 흙에 물구멍을 <laughs> 이어가지고 장난을 치는 것 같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나무도 있고요. 나무에 누워있는 벤치도 있습니다. 근데 밤이라서 텅 비어 있습니다. 이 두 분 또 다시 걸어오고 계십니다. 여기서는 발을 이렇게 씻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수영장 물을 사용해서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밤에 이렇게 걷고 많은 사람들이 걷는 거를 봐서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여기 능소화도 피어 있고요. 여기 잘 걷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1시간쯤 걷고 곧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